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안산시 단원구 중앙대로 백육십 번지에 있는 미쓰다육에 왔습니다. 와, 오늘도 새로 들어온 국민이 중대품 하는 아이들이에요. 오늘 이렇게 예쁘게 자 입고를 했는데요. 가격 상당히 착합니다. 자, 수형 너무 예뻐요. 또 자, 빛감도 예쁘죠. 자, 오늘 미쓰다육에 자, 요 새로 들어온 아이들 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택배는 삼만 원부터 보내드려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여기에 요 대품의 아이들은 또 다육이 안전을 위해서 뽑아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미쓰다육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요 앞쪽에서부터 한번 담아 볼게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선인장인데요. 빛감이 너무 예쁘게 꽃이 폈네요. 요 꽃이 꼭 종이꽃 같이 생겼어요. 와, 색감이 어쩜 이렇게 예쁘죠. 선인장 꽃들이 워낙에 화사하고 예뻐요. 자, 이 아이 이름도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이는 유벨마니아라는 아이예요. 자, 유벨마니아. 자, 요렇게 예쁘게 꽃이 폈네요. 세상에 색감이 너무너무 화사하고 예쁩니다. 자, 선인장. 자, 요거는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자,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한번 담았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슈미미티. 자, 슈미미티 만 사천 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요 슈미미티가 색감이 상당히 화려하게 자, 진하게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인데요. 요 꽃대 좀 보세요. 자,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서 상당히 오래 꽃을 피워주는데요. 지금 요 아이가 꽃이 피면 가을까지 꽃이 핍니다. 자, 요 아이가 상당히 꽃이 오래가는 아이예요. 자, 빛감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꽉 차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만 사천 원에 자, 올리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오늘 요 머큐리, 자, 몇, 머큐리 사만 원인데요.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빛감이 너무 예쁘고요. 자, 요거 라인도 오렌지빛으로 자, 그렸어요. 잎장 환엽으로 생겼고요. 자, 노란색, 연두색, 오렌지빛 색 아주 고루고루 색감이 잘 들어가 있는 자, 머큐리 대품이에요. 가격은 사만 원인데요. 이거 화분은 이십 센티미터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목대 좀 보세요. 목대. 어머나, 제가 팔이 안 닿네요. 저 끝에 있어갖고 이 목대 좀 보세요. 여기도 제 손가락만큼이나 상당히 큰 머큐리. 자, 요거 가격 사만 원인데요.
와, 요거 위에서 자, 내려다보는 모습은 요렇게 생겼어요. 자, 잘 보이시나요? 옆에 자, 두수 세 개 있고요. 또 옆, 옆쪽으로 요렇게. 자, 요거 자, 위에서 보는 자, 요거 예쁜 아이. 자, 머큐리. 자, 요 아이 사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이십 센티미터 화분에 자, 요렇게 차고 넘칩니다. 빛감 너무 예쁘죠? 화분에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이 아이 만 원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자, 금기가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라인이 핑크핑크하게 들어간 자, 머, 머니메이커 금. 자, 이 아이는요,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자, 사이즈 상당히 풍성하고 예쁘죠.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 작을 정도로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예쁘죠. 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도 오늘 자, 입고한 아이예요. 자, 아가들을 상당히 많이 달고 있는 자, 섭코림 보사. 자, 섭코림 보사 가격 만 원이에요. 와, 진짜 많아요, 얼굴. 이 섭코림 보사가 자구를 상당히 많이 달아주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보면 아가들을 자, 속에 이렇게 많이 달고 있어요. 아, 진짜 많죠. 자, 어떤 아이가 간다고 해도 자구를 진짜 많이 달아주는 섭코림 보사 가격 만 원인데요. 자, 요거 두수 상당히 좋습니다. 자, 랜덤으로 갑니다. 초연입니다. 자, 요거 팔천 원에 올려드려요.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얼굴은 삼 두씩 합니다. 자, 삼 두 잎장 상당히 단단하고요. 자, 빨갛게 물드는 초연이에요. 자, 이 아이 팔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워스턴 블루, 워스턴 블루 만 이천 원이에요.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잎장 끝이 이렇게 핑크빛으로 라인을 그렸고요. 두수 이렇게 많습니다. 자, 여기 화분에 자, 꽉 차 있어요. 자, 뒤쪽에도 얼굴 있고요. 저 앞쪽으로도 이렇게 얼굴. 자, 상당히 많죠. 자, 이 아이들 가격 만 이천 원인데요. 자, 사이즈가 상당히 좋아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이렇게 다 차고 넘칩니다. 자, 화분에 심어 놓으면 자, 정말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화분에다 이렇게 옮겨주면 얘네들이 물 더 빨리 들어주거든요. 이 뒤쪽에도 두 개 나오고요. 자, 앞쪽에도 두 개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육두입니다. 육두군생이에요. 자, 너무 예쁘죠? 가격 착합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레드 노블, 자, 만 사천 원입니다. 새빨갛게 물드는 레드 노블. 자, 두수가요, 진짜 많습니다. 이렇게 많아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이 작습니다. 자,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들. 자, 요렇게 물들어요. 뒤쪽에도 아가가 이렇게 있고요. 자, 앞쪽에. 자, 옆쪽으로. 자, 수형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자구가 상당히 많아요. 풀분이 요게 십오 센티미터인데요. 작습니다.
자, 가격 착한 레드 노블. 자, 이 아이 만 사천 원에 올려드려요. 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동글동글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여기 있는 아이는 로코코라는 아이예요. 자, 가격은 이만 원인데요. 와, 동글동글 너무 예쁘게 생겼죠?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자, 이 아이들 뿌리 다 있는 아이들이에요. 와이고, 대표님 여기다가 또 수입이라고까지 적어 놓으셨네요. 진짜 너무 예쁘죠? 짤막하고 단단하고 이렇게 살구빛으로 물이 잘 들었는데요. 두수가요 진짜 많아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자 바깥으로 이렇게 나갈 정도로, 자, 요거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만 원에 올려드려요. 오메나. 자, 요쪽에 자 까라솔이에요. 자, 대표님이 요거 까라솔을 자 이름을 해놓지 않으셨네요. 제가 요거 그냥 자막으로 올려놓겠습니다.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 자구가요, 하나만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가격이 만 원인데요. 헉, 이거 자, 수형 너무 예쁘죠? 얼굴 짤막짤막하게 아주 잘 다져졌고요. 자, 옆선 새빨갛게 물이 너무 잘 들었어요. 자, 여기 목지라도 이렇게 튼실하게 되어 있는 자 까라솔. 와, 자구 잘 달아주는 아이죠. 여기 꼬집기 하면 여기서 몽글몽글 나와주는 까라솔. 자, 얼굴 두수가요 이렇게 많습니다. 자, 만 원짜리가 자 얼마나 다져졌는지 요렇게 예쁘게 자 물이 잘 들었어요. 자, 이 아이도 자 만 원입니다. 자, 목대 튼실하게 생겼죠. 요거 좀 보세요. 목대하고 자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얼굴이 진짜 많습니다. <gasps> 세상에 이게 몇 센치가 된대요. 자, 이 아이들은 어, 사이즈로 재서 보여드릴게요. 자, 얼굴 두수가 워낙에 많아서 자 얼굴은 셀 수가 없습니다. 자, 전체 사이즈 이 아이는 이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자, 요쪽에 있는 또 까라솔. 자, 요게 있는 까라솔은 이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자, 이 아이들 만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까라솔이에요. 자, 또 저쪽으로 갈게요. 얼음공주 엘샤입니다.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자, 두수는 상당히 많아요. 요거는 풀분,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거 얼굴 두수가요. 자, 앞쪽으로 삼 도 있고 또 뒤쪽으로 삼 도 있어요. 자, 여기도, 여기는 오 두. 자, 여기는 얼굴 두수가 조금 큽니다. 여기는 사 두입니다. 자, 가격 팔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저쪽으로 갈게요. 더스티로즈. 자, 더스티로즈 오늘 자 요렇게 사이즈 큰 대품이 입고를 했는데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자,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얼굴 두수가요 진짜 많아요. 이거 꾸역꾸역 얼굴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자, 입장 환엽으로 생겼고요. 보라빛으로 물이 잘 들었어요. 자, 요렇게 바글바글 나오는 아이들. 자, 오늘 방금 입고한 아이입니다. 더스티로즈.
이만 원에 올려드려요. 자, 요거 앞에서 하나 들어볼게요. 아우, 무거워가지고. 자, 요쪽에도 지금 여기 자, 두 개가 나오고 있어요. 자, 엄마 아빠 이도 있고요. 저 앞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어요. 자, 요 속에 또 나오나요? 여섯 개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아가들을 물고 있는, 자, 엄마 아빠가 너무너무, 자, 요거 생산 중입니다. 참 지금 상당히 힘들어요. 자, 아가들 키워내니라고, 자, 얼마나 힘들까요? 자, 예쁜 아이 더스티로즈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실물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자, 사이즈는 십구 센티미터 됩니다. 자, 전체 사이즈는 십구 센티미터. 자, 이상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 아이들 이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제스타. 자, 요즘 핫한 아이입니다. 제스타가 상당히 인기 있는데요. 자, 꽃자주색으로 물이 드는 제스타 가격 착해요. 만 이천 원에 자, 올려드리는데요. 이 아이들도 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잎장 단단하고요. 잘 묵었어요. 자, 요렇게 꽃자주색으로 물이 잘 들어가고요. 두수 상당히 많습니다. 자, 생장점에 나오는 요 색감도, 자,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자, 이 밑에 밑자락에 다 아가들을 물고 있어요. 자, 가격 착합니다. 제스타. 자, 만 이천 원이에요. 군생인데요. 만 이천 원이에요. 진짜 예쁘죠? 자, 요렇게 두수가 많아요. 여기는 사도 있고 사도 있고 팔도입니다. 자, 이 아이 만 이천 원에 올려드려요. 애성입니다. 애성. 자, 이 아이가 군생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사이즈가 이렇게 큰, 자, 군생이에요. 자, 작은 아이들은 봤지만, 자, 군생으로 이렇게 큰 아이들 보기 힘들어요. 그런데, 자, 미쓰다육의 요거 애성. 자, 잎장이 통통하고 깨죽길죽한 게 너무 귀엽고 예쁘게 생겼어요. 자, 비주얼이에요. 이쁜이 비주얼. 자, 너무 사이즈가 좋고요. 가격 만 육천 원에 자, 요렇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 어, 군생이에요. 군생. 자, 전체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이상 됩니다. 자, 너무 예쁘죠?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또 이름이 없어요. 자, 대표님이 요거, 자, 대표님 키우신다고 요 아이를 자, 신상으로 데리고 왔는데요. 자, 요 아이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를 많이 데리고 오려고 해도 자, 없었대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 이렇게 데리고 오셨는데요. 제가 빛감이 너무 예뻐서 자, 요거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두수 상당히 많아요. 자, 이 빛감. 자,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죠. 사이즈는 요거 이십육 센티미터 이상 되는 아이인데, 와, 진짜 요거 너무 예뻐요. 자, 이쪽으로 갈게요. 춘맹입니다. 만 사천 원이에요. 자, 잎장 끝이 빨갛게 물드는 춘맹. 자, 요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얼굴 두수는 요렇게 많습니다. 반질반질해요. 자, 빨갛게 물드는, 자, 춘맹 가격 만 사천 원. 두수 상당히 많죠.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와, 예뻐요. 자, 싱싱하게 생겼어요. 자, 만 사천 원입니다. 춘맹입니다. 마리드 쌩얼이에요. 가격은 만 원입니다. 요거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목대 이렇게 올라왔어요. 요거 깊이 있는 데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아요. 잘 다져졌고요. 얼굴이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두입니다. 오두. 자, 만 원이고요. 요쪽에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요거 세 개 있고요. 여기 얼굴 있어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 요 아이도 자, 가격은 만 원입니다. 자, 만 원. 요거 두 개 합식해서 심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목대가 상당히 자, 있고요. 얼굴이 다 젖어가지고 요렇게 작게 묵었는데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요렇게 하면 꽃이에요. 페스티벌입니다. 만 원에 올려드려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목대가요, 요렇게 자, 갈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요거 빼보겠습니다. 얼굴 두수. 자, 사 두. 여기 삼 두 있어요. 자, 가격 만 원. 자, 뒤쪽에 있는 아이는 여기 이 두 있고, 자, 여기 일 두 있고, 자, 여기에 삼 두 있어요. 자, 목질화는 요렇게 튼실하게 생긴 아이예요. 자, 가격은 만 원입니다. 페스티벌이에요. 옥연입니다. 옥연. 자, 가격 육천 원이에요. 자, 요거 상당히 인기 있어요. 자, 요거 두수 요렇게 많아요. 요거는 어, 아, 갑자기 말이 안 나오지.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옥연이 성장이 빨리 빨리 되는 아이가 아닙니다. 그래서 자, 요 아이들 이렇게 두 개 합식해 놓으면 자, 상당히 예쁜 아이고요. 가격도 착합니다. 자, 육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옥연. 자, 묵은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표님께서 키우시는 옥연이에요. 얼마나 오래 묵었으면 이렇게 작품입니다. 예쁘죠? 목대가 드러나 있어가지고요. 너무 예쁘고요. 잎장이 짤막하면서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네요. 이거 진짜 오래된 아이예요. 와, 이 화분이 너무 재밌어요. 오강 화분이에요. 자, 오강들 기억하시죠? 자, 시골에 가면 다 있는 요거 요거 요거. <laughs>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laughs> 화분, 오강 화분이에요. <laughs> 요거는 옥연입니다. 덕양 갈매기. 자, 덕양 갈매기 금입니다. 가격은 만 원인데요. 자, 요렇게 옆으로 가서 자, 목대 보여드리겠습니다. 상당히 건강해요. 요렇게 생겼어요. 꼬불꼬불하게 생겼고요. 자, 줄무늬가 쪽쪽 가 있는 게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이 다 가격이 만 원인데요. 오, 얼굴 두수들이 진짜 많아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데 이 목대 좀 보세요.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에요. 자, 이름 다시 보여드리고 또 저쪽으로 넘어갈게요. 덕양 갈매기 금입니다. 가격은 만 원입니다. 여기에 옥연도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요거. 자, 화분은 공방분이에요. 자, 화분째 구매 가능하고요. 지금 여기에 있는 요 가격은 실물 가격입니다. 자, 가격은 삼만 원이에요. 자, 상당히 오래 자, 묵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군생이에요. 자, 목대가 이렇게 드러나서 아주 작품입니다. 작품. 예쁘죠? 자, 옥연입니다. 실물 가격이에요. 자, 화분째 구매 가능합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미인경이에요. 자, 미인경 가격은 사천 원이에요. 자, 목대는 요렇게 생겼어요. 와, 요거 세 개 합식해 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합식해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은 미인경. 자, 가격 착합니다. 사천 원에 올려드려요. 잎장 끝이 요렇게 오렌지빛으로 자, 되어 있어 가지고요. 너무 예뻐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미인경 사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투앤베리. 자, 투앤베리입니다. 가격 착해요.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요거 두수 좀 보세요. 자, 삼 두 육 두예요. 육 두. 자, 여기는 칠 두입니다. 칠 두. 자, 여기는 <laughs> 여기도 칠 두입니다. 자, 빛감 너무 예쁘죠? 자, 요거 살구빛으로 물이 지금 잘 들어가고 있고요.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육천 원인데 두수가요, 요렇게 좋아요. 요거는 지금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거 아우, 가격 정말 저렴하고 예쁩니다. 자, 복 들어오는 복나무 한번 또 담고 가겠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무지개 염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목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줄을 완전히 무지개처럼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잎장은요, 통통하고 반질반질하게 생겼어요. 자, 잎장 라인이 너무 예쁘죠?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요. 너무 착해요. 자, 가격, 자, 무지개 염자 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요쪽으로 왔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탐레드 염자. 자, 탐레드 염자 팔천 원이에요. 자, 새빨갛게 물들어요. 라인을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자, 요거 반질반질하고 통통하게 생긴 아이. 자, 복이 마구 들어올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여기 수형이 참 예쁘고요. 요거 지금 두수가요, 진짜 많아요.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가격 착합니다. 팔천 원에 올려드려요. 와, 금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금. 요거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어우, 이 아이도 너무 예뻐요. 자, 가격은 여기 숨었네요. 자, 흑사금. 자, 가격 육만 원이에요. 자, 목대가요, 요렇게 생겼어요. 와, 너무 예쁘게 생겼죠? 상당히 튼실해요. 사이즈가요, 진짜 커요. 요거는 대품, 왕대품이에요. 자, 요거 사이즈 한번 재고 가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예뻐. 이거는 지금, 어, 몇 센치 된대? 자, 전체 사이즈가요, 이거 삼십 센티미터 넘습니다. 자, 삼십 센티미터 넘어요. 흑사금. 자, 육만 원이면요, 이거 진짜 괜찮은 가격이에요. 자, 이 아이 데려가세요. 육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아우렌시스, 아우렌시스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어, 풀분이 한 십 센티미터 돼요. 자, 두수는 아주 많아요. 자, 잎장은 환엽으로 생겼고요. 자, 보라빛으로 물이 잘 들었어요. 자, 요렇게 되다가 핑크빛으로 또 변하죠. 자, 가격 오천 원, 아주 착한 가격이에요. 자구들을 요렇게 많이 자, 달고 있어요. 삥삥 아가를 물고 있는 자, 아우렌시스. 자, 보라빛, 핑크빛. 자, 아주 고루고루 잘 섞여 있어요. 자, 점점 점점 물이 들면 자, 핑크빛으로 자, 요렇게 예쁘게 보여주는 아이예요. 가격 착합니다. 오천 원이에요. 상아 팔천 원입니다. 자, 뽀얀 물을 바르고 있어요. 자, 기본 풀분이에요. 이 아이는. 와, 요렇게 깨끗하게 생겼어요. 자, 상아입니다. 팔천 원에 올려드려요. 자, 추파춥스. 자, 추파춥스가 가격대가 나가죠. 자, 요렇게. 자, 사이즈가 그다지 크지 않지만, 자, 이 아이는 가격대가 있는 아이고요. 잎장이 상당히 단단하고, 자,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 옆선 보면 요렇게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자, 추파춥스. 자, 검색 한번 해보시고, 자, 이 아이가 저렴하다 싶으시면, 자, 요거 찜해주세요. 너무 예뻐요. 자, 추파춥스 팔천 원에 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들은 보라보라 하고요. 아주 두수가 많습니다. 자, 빛 한번 봐주세요. 자, 요렇게 예쁘게 자, 물이 들었어요. 자, 요게 있는 아이들은 덴트라잼 금입니다. 자, 덴트라잼 금. 자, 금은 요렇게 보라빛으로 물이 잘 듭니다. 자, 덴트라잼은 빨갛게 물이 들지만, 자, 금은 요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데요. 자, 요거 전체가 아주 보라색으로 물이 잘 들었어요. 자, 가격 삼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여기도 분지하고요. 얘네들은 요, 요 속에서, 자, 생장점에서 이렇게 분지를 하는데요. 자, 여기도 두 개 나와요. 자, 잎장은 환엽으로 생겼어요. 아주 건강하고요. 빛감이 너무 예뻐요. 자, 여기도 얼굴 두수 진짜 많죠. 자, 요거 사이즈 한번 재고 가겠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완전히 차고 넘쳐요. 자, 전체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십오 센티미터 되는, 자, 덴트라 잼 금. 자, 요 아이들 삼만 원. 자, 여기는 칠 도입니다. 칠 도. 자, 칠 도. 자, 요렇게 하면 요 아이는 십팔 센티미터 됩니다. 십팔 센티미터. 자, 요 아이들 한번 키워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덴트라 잼 금입니다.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흑법사입니다. 흑법사. 자, 흑법사 가격 오천 원이에요. 자, 흑법사. 자, 가격 오천 원. 자, 두수들이요. 진짜 많고요. 빛감이 너무 예뻐요. 자, 목대들이 상당히 펜실하게 생겼어요. 자, 목대 보여드릴까요? 자, 목대들이 이렇게, 자, 건강하게 생긴 흑법사. 자, 가격이 오천 원인데요. 자, 두수가 둘, 둘, 둘. 자, 육 두입니다. 육 두. 자, 여기는 여기는 셋, 넷, 칠 두입니다. 칠 두. 어우, 진짜 예뻐요. 한번 들어볼게요. 자, 목대가 요렇게 튼실하게 생긴 아이들. 자, 흑법사 요거 오천 원. 와, 진짜 가격 착하고 예쁘죠. 수형도 예쁘고요. 요거, 자, 목대하고 밑에서, 자, 모양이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빛감도 예쁘고 모양도 예쁜 아이들. 자, 여기는 자, 육 두입니다. 육 두. 가격 착해요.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페스티벌 오천 원이에요. 자, 페스티벌. 자, 여기도 오 두. 자, 육 두 합니다. 육 두. 자, 오 두짜리도 있고요. 사 두 이상 하는 아이들이에요. 자, 가격 오천 원. 자, 잎장 끝에는 이렇게 자주빛이어다가, 자, 속에는 연두 연두 하니까 아주 싱그럽게 생겼고요. 자, 요거 이 키도 짤막짤막한 게 아주 야무지게 생겼어요. 자, 페스티벌입니다. 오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메두사입니다. 메두사. 자, 빛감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완전 꽃자주색이에요. 두 가지의 가격이 있어요. 자, 대자 있고요. 조금 어, 중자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요게 있는 메두사, 요 아이는 만 이천 원이에요. 요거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얼굴 두수는 두 개, 두 개, 오 두입니다. 오 두. 자, 수형이 참 예쁘게 생겼죠. 요거는 만 이천 원이에요. 자, 요게 있는 요 아이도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게 있는 메두사. 자, 요게 있는 메두사는 이만 원입니다. 자, 목대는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이거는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지만 십이 센티미터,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두수가요, 너무 예뻐요. 색감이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목대들은 다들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이거 빨간 기본 포트 아닙니다. 자, 가격은 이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메두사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밤비노, 밤비노라고 합니다. 가격은 육천 원이에요. 자, 뽀얗게 분바르고 있어요. 단단합니다. 잎장이. 연한 핑크빛으로 그렇게 물이 들었어요. 자, 환엽으로 생겼어요. 이 풀분은 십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십 센티미터 풀분이 바깥으로 나갔어요. 자, 이 아이들은 한 십일 센티미터, 자, 이상 하는 아이들 같아요. 자, 밤비노 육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밤비노. 어, 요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잘 들었어요. 로신이라고 합니다. 로신. 자, 가격은 삼만 원인데요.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두수는 요렇게 두 개, 세 개. 자, 오 두, 육 두, 칠 두입니다. 자, 여기는 사 두, 오 두, 육 두, 칠 두. 자, 여기도 칠 두 합니다. 자, 동글동글하고요. 잎장이 살구빛으로 물이 들었어요. 아주 건강합니다. 자, 여기 요거 잎장 보면 단단하고, 자, 빛감도 예쁘게 물이 들었고, 수형도, 얼굴 수형도 요렇게 예쁘게 생긴, 자, 이름 다시 보여드립니다. 로신이라고 합니다. 가격은 삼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매직잼 골드, 자, 골드잼이에요. 자, 육천 원입니다. 요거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이 아이 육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요게 있는 아이는 아프리카 허브입니다. 아프리카 허브. 자, 요거 잎장이요, 상당히 단단해요. 자, 제라늄의 종류들처럼 야, 잎장이 토돌토돌 하면서 상당히 단단하게 생긴 아이인데, 자, 보라색으로 이렇게 꽃이 폈어요. 자, 아프리카 허브 가격은 만 원인데요. 요거 향기가 있어요. 제가 요렇게 코를 박고 있으니까 향긋한 그런 향기가 이렇게 올라오는데요. 자, 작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꽃이 폈는데 너무 귀엽고 예쁘게 생겼어요. 자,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다시 보여드립니다. 아프리카 허브. 자, 가격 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워아이니입니다. 워아이니 가격 육천 원이에요. 손톱끝이 아주 매끈하게 생겼죠. 자, 요거 아주 세상에 손톱끝이 얼마나 이렇게 예쁜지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콕 찍은 게 너무 귀여워요. 요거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이에요. 자, 환엽으로 생겼고요. 피멍이 들면서 새빨갛게 물들어가는 워아이니. 자, 여기는 이렇게 노랗게 무슨 자, 금기가 들어가 있는 아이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워아이니 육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마르셸 팔천 원이에요. 여기도 칠 점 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마르셸. 근데요, 두수가요 진짜 많아요. 그리고 작지만 얼마나 단단한지 단단해요. 손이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자, 다져진 아이입니다. 자, 마루셸 팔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이렇게 해서 미쓰다육에 새로 들어온 신상들 자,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자, 가격이 워낙에 저렴하고요. 자, 예쁜 아이들이에요. 자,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한번 비춰드리고 또 마무리 할까 합니다. 택배는 삼만 원부터 보내드리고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에요. 여기에 요 대품의 아이들은 또 다육이 안전을 위해서 뽑아서 배송하겠습니다. 자, 긴 시간 동안 미쓰다육, 자, 예쁜 아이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